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시청자분들 반가워요. 부스팅이에요. 자, 사이버 슬루스를 하다가 후디에몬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오늘 해커스 잠깐만 들어와서 후디에몬 한번 성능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해커스 그쪽이고요. 진화 퇴화해서 이미 제가 황제드라몬 있잖아요. 요거를 퇴화시켜서 갈게. 추추몬에서 재능이 팔십인가 필요하더라고요. 바로 성숙기로 가고 나서 이렇게 가는 건데 가볼게요. 황제드라몬 이거 이미 한 거를 너프를 해야 돼. 야, 퇴화! 빼! 역주행해야 돼, 역주행. 해커스만 두 번 하셨어? 황제드라몬 또! 또 퇴화! 다이노몬! <laughs> 다이노몬 또 퇴화! 우와! 여기서 스팅몬 또 퇴화! 자, 여기서 또 추추몬까지 갑니다. 오케이. 추추몬에서 이제 진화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 예전에는 이게 블라인드 처리돼서 아예 뭔지 몰랐었는데 후디에몬인지도 안 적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조건에 해커스 메모리를 클리어하면은 얻을 수 있다고 돼 있더라고. 사이버 슬루스를 하다가 알게 돼가지고 만들려고 했는데 우정 백! 맞아, 우정 백 때문에 저기 너무 빡세더라고, 우정 백이. 그래서 지금 해커스 메모리에 왔어요. 지금은 레벨 십오만 하면 바로 진화가 가능해요. 후디에몬. 추추몬에서 하는 거라 깜짝 놀랐어. 한번 진화를 해볼게요. 사슬은 그렇게까지 많이 안 했어요. 이거 빨리 클리어 해가지고 그거 해보고 싶다. 클리어해서 한번 그거 해보고 싶긴 해요. 추추몬 진화가. 킹리스몬 가자. 재능 백오십? 재능 이백 맘만 먹으면 찍을 수는 있어요. 재능 이백 찍으면 실전몬 가능합니다. 노가다가 좀 필요하긴 한데 실전 배틀도 한번 해볼까 고민이 되긴 해요.
솔직히 재능 이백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는 있거든.
開始だ。
가자, 팬텀 페인. 이쪽 한번 쳐볼까요? 얼마나 다나? 가자, go.
ほらほら。
얼마나 다니? 이천백오십일. 이거 삼천까지 나올 수 있겠는데? 삼천? 세 배면 삼천 나오겠다, 야. 삼천 한 삼백 나오겠네. 똥똥. 아, 똥. 삐용. 평타. 아, 지금 해커스 잠깐만 하는 거예요. 해커스 잠깐만 하는 거예요. 알카디몬? 그것도 만들 수 있어요? 난 후디에몬밖에 생각 안 했었는데. 알카디몬 나 지금 못할걸? 톡! 야!
なんとかなったね。
와, 추추몬 삼십삼 렙. 이게 황제 드라몬이 가지고 있던 스킬 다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빼야 돼, 좀. 후디에몬 보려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진화 조건에 달성해서 후디에몬 성능 좀 보려고요. 알카디몬은 악타입 계통 뭐 마왕? 그런 식으로 해서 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 칠 대 마왕 그거 있잖아. 걔네들에서 하는 거 아닐까? 퇴화? 나 근데 마왕이 지금 리리스몬이 있거든? 리리스몬? 리리스몬이나 로드나이트몬? 이쪽에서 퇴화하면 되지 않을까? 그거 잘 모르겠네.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후디에몬부터 추추몬. 이제 가, 진화 가능하죠? 해커스 메모리 클리어했고 우정 백 달성했으니까 황제들 한번 너프해가지고 후디에몬까지 갑시다. 후디에몬 나는 이거 바로 추추몬에서 그 궁극체로 가는 줄 알았는데 궁극체가 아니라 그냥 성숙기더라고요. 성숙기예요, 성숙기. 성숙기인데 필살기가 인피니티 드림. 이게 쩔어요. 적 전체에 각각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상태 이상 맹독, 혼란, 마비, 수면을 걸어. 이게, 이게 쩔어. 이거 확실히 좋아요. 인피니티 드림은 상태 이상 확률이 십 퍼센트 저하하고 매턴 오 퍼센트 에이치피 회복. 드림이 쩔어. 인피니티 드림이 저게. 패시브는 그저 그렇고. 그리고 플라잉 킥. 이건 뭐 그렇게 풀속성 위력 구십오 물리공격. 이건 그냥 필살기라고 하기에도 뭐하죠? 인피니티 드림이 좀 쩔어. 어? 뭐 빼야 된다고?
에리카? 이렇게 해서라도, 이렇게 해서라도 에리카를, 아, 이런 너무 사이코 같잖아. 이렇게 해서라도 에리카를, 이건 사이코인데? 약간?
開始だ。
잡자, 이거.
ほらほら。
아프리카 꼬맹님이셔? 반가워요. 다음 진화가 있어요. 열나 웃긴 게 다음 진화가 릴리몬이더라고. 릴리몬. 골 때렸어요. 후디에몬 실제 피브이피에서 좋아요? 진화, 다음 진화 보여드릴게. 후디에몬 들고 피브이피 가면 좋아요? 뭐 이거 언제까지 돼? 네. 이제 한번 써볼게요, 일단. 후디에몬 삼십이니까 한번 써볼게. 가자. 간지나게 시작이야.
開始だ。
아, 피브이피 별로예요? 별로라고 하시는데? 가드 해봐. 가드. 너도 가드. 오케이. 가자, 막았어. 소닉 보이드 투. 사슬 할 거예요. 이거 잠깐만 보여드리는 거야. 에리카몬, 이거. 자, 인피니티 드림 한번 써볼게요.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뭐라고? 맹독, 혼란, 마비, 수면. 아, 한 명 안 걸렸어. 젠장. 가드. 아, 마비 좋아요. 가드. 오케이. 이게 왜 피가 차냐면은 자기 턴 지날 때마다 에이치피가 회복되는 이 에리카몬의 패시브가 있어서 그래. 이렇게 턴이 끝나면 피가 채워지는. 도트화까지 걸면 너무 사기 아니에요? 다시 괜히 어, 뭐 이런 식으로 걸어요. 이런 식으로 겁니다. Attack Break Field 이거랑 깔아볼까? 아니야. 가자. 아, 한두 방에 쓰러져서 서브로 쓰기 애매하대. 잘하시는구만. 후디에몬, 에리카몬이 아니라 후디에몬. 야, 발차기 한번 써보자. 발차기. 무릎차기 go! 무릎차기! 오! 야, 이거 솔직히 이펙트 상으로서는 번치코 무릎차기보다 더 세 보인다. 그쵸? 오케이.
정확히 후디에몬 목소리가 추추몬 목소리랑 똑같은 뭐 이런 식이에요. 예, 동시에 여러 개 걸려요. 한 세네 개씩도 걸리는 것 같아. 라이더킥. 진화 루트 보여드릴게. 이게 되게 웃긴 게 여기서 나 그래서 놀랐어. 후디에몬이 <laughs> 여기서 진화가 더 되거든? 이렇게 돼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모르, 못 보던 건데? 아, 그 풀 또 다른 거. 이렇게 돼. 진화하면 더 약해져요. 열나 웃겨. 되게 모순이야, 모순. 이건 뭐냐? 그래, 그래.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봤었거든. 어디서. 라일라몬. 이래요, 이래. 이놈들이 있다고야. 이렇게 해서 에리카몬을 한번 봤습니다. 후디에몬.